이제 대회장에서 벗어났어요. 식사하러 갑니다. 오늘은 아들이 5분이나 기록 단축을 했기 때문에 맛있는 걸 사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들, 뭐 먹고 싶습니까? 뭐 먹고 싶습니까? 말하세요. 갈비탕이 먹고 싶답니다. 갈비탕 먹으러 가겠습니다. <laughs> 갈비탕 먹어도 되지?
뒤에 아는 저는 3명이지.
여기는요, 대골 안집입니다. 깍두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여기
자, 식사하겠습니다.
아빠도 잔소리.
그게
그냥 구경.
당당히 그거만 해라.
한 2만 원 파는 거.
자, 식사하겠습니다.
얼마?
그냥 6,000원, 6,000원.
그래 막
나
내 잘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20.
계속 그 겁이 나더라.
더 눌렀구나.
깍두기가
마이너스 27.
너무 놀랐네.
그냥 그래서 얼마나 올라요? 속이 안 나니까 더 안 넘어가니까 더 많아지.
고맙다.
그래서 아빠가 추천해주고 와부터 이런 막 다리를 짚고 이렇게 하지. 이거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더 된다며.
엄마 밥하고 고기하고 현우 좀 줘.
아, 맞네.
현우야, 맛있나? 너 은근히 양 굉장히 많대요. 고기가 은근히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.
호순이. 종이. 종이 많은데.
저는 아무 상관없이 개인이는 거.
아, 벌써 배부릅니다. 근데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.
인산동호회 같은 거 안 정류장에
또 올리기만 해봐라.
페이트 굉장히 많이 나이가
아빠 겁 좀 주지 마라 좀.
저는 뭐 운동 하나도 안 해요. 이게 긴장하고 굉장히.
형님 오늘 뛰는데 안 힘들더나?
힘들었다니까.
힘들었어? 오늘 43분, 니 한 30분 대 뛸 수 있겠나? 힘들겠어? 근데 운동 좀 하면 괜찮다. 운동 안 하고 그 정도면 엄청 잘한 거다.
형님하고 영이 거의 요리만 운동하네.
좀 떠오르네.
아,
아, 이거 언제 다 먹노? 벌써 배부릅니다. 지금 아직 한 4분의 1도 안 먹었는데.
국물을 다 말아봤다. 아까 걔들이 이거나, 아, 이거나 그래.
그러지.
아들하고 <clears throat> 와이프랑 다 먹었는데, 아우, 저는 도저히 못 먹겠습니다.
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고, 아, 내가, 그게 아니고 나는
도저히 못, 양이 너무 많습니다. 도저히 못 먹겠습니다. 가자. <clears throat> 아, 잘 먹었다.